오늘 아침 일어나서 다리부터 주물러 보셨나요? 걸을 때마다 한쪽 다리만 이상하다고 느끼셨나요? 이 증상이 뇌경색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칠십이 세 환자 한 분은 오른쪽 다리가 저린다며 파스만 붙이다가 결국 쓰러져서 응급실에 오셨어요. 그날 이후엔 휠체어 없이는 움직일 수도 없게 됐어요. 뇌경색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사전에 다리 이상을 경험해요. 더 놀라운 건 갑자기 쓰러진 분들의 다리 증상에 공통적인 패턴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다리에서 나타나는 작은 신호들이 앞으로 올 뇌경색을 미리 예고하고 있었던 거예요. 뇌경색은 절대 운명이 아니에요. 답은 다리 신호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일곱 가지 전조 신호만 제대로 알아도 뇌경색 위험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어요. 이 신호들은 과학적 연구는 물론 제가 직접 만난 환자분들 사례에서도 효과가 입증됐어요. 특히 일곱 번째 신호에서는 뇌경색을 막는 비밀자가 진단법 세 가지를 공개할게요. 상담받으러 오신 많은 분들이 따라하시고 뇌경색 발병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뇌혈관 지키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당신의 가족과 지인 중 누군가가 뇌경색 올까봐 두려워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혹시 다리 저림, 보행 이상, 균형 감각 문제 중 하나라도 겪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뇌경색 위험이 최소 네 배 이상 높은 상태거든요. 세 가지 증상을 다 겪고 계시다면 그 위험은 무려 여덟 배 이상으로 커져요. 하지만 이 영상만 보시면 뇌경색 걱정 싹 사라집니다. 뇌경색이 무서운 이유는 갑자기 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덮쳐온다고 말이죠. 하지만 다리 저림, 보행 이상, 균형 감각 문제 같은 증상은 뇌경색을 유발하는 가장 큰 전조 신호예요. 그러니 이런 증상이 생겼다는 건 뇌경색을 미리 예고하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다행인 점은 다리에 이상이 생긴 후 실제 뇌경색이 오기까지 여섯 개월에서 이 년 정도의 골든타임이 있다는 점이에요. 참고로 저는 삼십 년간 뇌혈관 질환을 연구해온 박민수입니다. 매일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을 만나면서 뇌 건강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혹시 지금 다리에 이상한 신호를 느끼고 계신가요? 저는 연구 현장에서 늘 안타까운 장면을 마주합니다. 얼마 전에도 칠십이 세 이순철 어르신이 따님과 함께 제게 오셨어요. 오른쪽 다리에 힘이 빠지고 자꾸 발을 끄신다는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나이 때문이겠거니 하셨지만 다행히 따님이 인터넷에서 관련 정보를 보시고 설득해서 조기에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결과는 뇌혈관이 부분적으로 막히기 시작한 상태였죠. 빠른 대처 덕분에 완전히 회복하셔서 지금은 매일 아침 산책도 잘 다니시고 계세요. 반대로 비슷한 증상이 있던 육십팔 세 박영자 할머니는 그냥 파스를 붙이고 넘어가셨다가 결국 쓰러지셔서 반신마비가 오셨습니다. 두 분의 차이는 증상의 심각성이 아니라 대응 시점이었어요. 똑같은 초기 신호였는데 한 분은 빨리 대처하셨고 한 분은 늦었던 거죠. 이런 현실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다면 막을 수 있었던 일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 이야기를 꼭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거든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발견한 가장 확실한 예방법을 마지막에 공개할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다리에 나타나는 뇌경색 전조 신호들을 하나씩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다리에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열두 가지 뇌경색 위험 신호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미리 알고 계시면 정말 많은 것을 예방할 수 있어요. 가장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한쪽 다리만 저리는 증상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양쪽 다리가 아니라 한쪽만 지속적으로 저리다면 뇌에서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뇌혈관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일과성 허혈 발작 환자의 육십 퍼센트가 초기에 다리 저림을 경험했다고 해요. 제가 만난 김영호 칠십 세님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에요. 오른쪽 다리만 저린 증상이 며칠간 반복되더니 결국 조기에 검사를 받으셨거든요. 다행히 혈관 협착을 일찍 발견해서 큰 문제 없이 치료받으셨습니다. 여러분도 며칠 이상 같은 쪽 다리가 저리면 바로 검사 받으시길 바라요. 파스나 찜질로 해결되지 않는 저림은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한쪽 다리만 유독 이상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두 번째로 주의할 신호는 다리를 끌며 걷는 증상입니다. 발목을 들어 올리는 힘이 약해져서 발끝이 땅에 끌리는 거예요. 미국 신경학회 보고에 따르면 발끌기 보행은 뇌혈관 문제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어요. 최정수 칠십사 세님은 오른발을 자꾸 끌며 걷다가 검사에서 왼쪽 뇌혈관 협착이 발견되었거든요. 이런 증상은 본인보다 가족이 먼저 눈치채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족에게 걸음걸이 관찰을 부탁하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은 잘 못 느끼니까 가족이 빨리 알아채는 게 정말 중요해요. 가족 중에 다리를 끄는 모습 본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걸음이 불안정하고 휘청거리는 증상입니다. 갑자기 균형을 못 잡고 흔들리면서 걷게 되는 거죠. 뇌에서 손상이 오면 균형 감각이 떨어져서 뇌경색 위험이 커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박정혜 육십구 세님은 평소에 잘 걷던 분이었는데 갑자기 자꾸 휘청거려서 검사를 받으셨고 다행히 조기 진단을 받으셨어요. 평소와 다른 걸음걸이를 느끼시면 그때그때 기록해 두시고 확인해 보세요. 단순한 노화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건강한 팔십 대 어르신들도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거든요. 혹시 최근 들어서 걸음이 자꾸 흔들리신 적 있나요? 네 번째로 자꾸 걸려서 넘어지는 증상도 주의해야 해요. 특히 한쪽 발만 자꾸 걸린다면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뇌 감각 신호 장애 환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초기 증상으로 넘어짐을 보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김순자 칠십삼 세님은 자꾸 왼발만 걸려서 계단에서 넘어지다가 검사에서 뇌혈류 장애 진단을 받으셨거든요. 넘어지는 횟수를 한번 기록해 보세요. 단순 부주의로 넘기지 마시고 반복적이면 위험 신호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문턱이나 계단에서 자주 걸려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한쪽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는 증상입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의자에서 일어날 때 특정 다리만 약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대한신경과학회에 따르면 뇌경색 환자의 오십 퍼센트가 초기에 근력 저하를 호소했다고 해요. 윤광수 칠십일 세님은 의자에서 일어날 때 오른쪽 다리에만 힘이 안 들어가서 검사를 받으셨어요. 매일 아침에 의자 일어나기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양쪽 다리의 근력 저하는 단순한 근육 문제일 수 있지만 한쪽만 약하다면 뇌 신호일 가능성이 커요. 의자에서 일어나기 힘드셨던 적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로 다리 떨림이나 불수의적 움직임도 중요한 신호예요. 원인을 모르게 다리가 떨리거나 흔들리는 거죠. 신경학 보고에 따르면 뇌 신호에 이상이 생기면 무의식적 움직임이 흔하게 나타난다고 해요. 이재호 칠십 세님은 밤마다 다리가 떨려서 검사를 받으신 후에 혈류 이상을 발견하셨거든요. 떨림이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피곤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혹시 밤에 가만히 있는데도 다리가 떨린 적 있으신가요? 일곱 번째는 감각 이상 증상입니다. 뜨겁고 차가운 걸 구분하기 어렵거나 발바닥이 둔해지는 거예요. 감각 이상은 뇌경색 초기의 주요 징후 중 하나로 많이 보고되고 있어요. 김영자 육십팔 세님은 왼발 감각이 무뎌져서 검사를 받으신 후에 뇌경색을 발견하셨거든요. 발바닥 촉감을 비교해서 테스트해보세요. 이런 감각 이상은 진통제나 파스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발 감각이 둔해진 적 있으신가요? 여덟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야간에 나타나는 다리 증상이에요. 밤에 잠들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다리가 아프거나 경련이 일어나는 거죠. 특히 새벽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뇌혈류 장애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유럽 수면학회 연구에 따르면 야간 다리 이상은 뇌혈관 문제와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다고 해요. 조미경 육십육 세님은 매일 밤 세 시경에 왼쪽 다리 경련으로 잠에서 깨다가 검사를 받으셨는데 뇌혈관 협착이 발견되었거든요. 단순한 근육 경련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패턴을 관찰해 보세요. 야간에 다리 때문에 잠에서 깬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홉 번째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 나타나는 다리 이상입니다. 특히 내려갈 때 한쪽 다리만 휘청거리거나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면 주의하셔야 해요. 계단 보행은 균형 감각과 근력, 그리고 뇌의 협응 능력이 모두 필요한 복잡한 동작이거든요. 뇌혈류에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부분이에요. 홍진수 칠십이 세님은 아파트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오른쪽 다리가 불안정하다고 하셨는데 검사 결과 좌측 뇌혈관에 협착이 있었어요. 계단 이용할 때는 항상 난간을 잡으시고 이상 증상이 있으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세요. 계단에서 다리가 이상했던 적 있으신가요? 열 번째로 앉았다 일어날 때의 다리 문제도 중요한 신호예요. 화장실에서 일어날 때나 소파에서 일어날 때 특정 다리에만 힘이 안 들어가거나 휘청거린다면 뇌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이런 증상은 체위성 변화에 따른 뇌혈류 변화와 관련이 있어요. 서울대 연구팀 발표에 따르면 기립 시 다리 이상을 보이는 환자의 삼십오 퍼센트에서 뇌혈관 문제가 발견되었다고 해요. 정수진 육십구 세님은 변기에서 일어날 때마다 왼쪽 다리가 휘청거려서 검사를 받으셨고 뇌혈류 장애를 조기에 발견하셨어요. 일어날 때는 천천히 하시고 어지럼증이 있으면 잠시 앉았다가 다시 시도하세요. 앉았다 일어날 때 다리가 이상하신 적 있나요? 열한 번째는 추운 곳에서 나타나는 다리 변화입니다.
찬바람을 맞거나 에어컨이 강한 곳에 있을 때 유독 한쪽 다리만 더 차갑게 느껴지거나 저린다면 주의해야 해요. 혈관이 좁아져 있을 때 추위에 노출되면 혈류가 더욱 감소해서 증상이 악화될 수 있거든요. 일본 혈관학회 연구에서는 온도 변화에 따른 다리 증상이 뇌혈관 질환의 초기 지표가 될 수 있다고 발표했어요. 김철호 칠십오 세님은 겨울철에만 오른쪽 다리가 유독 차갑고 저렸는데 검사에서 뇌혈관 협착을 발견하셨어요. 추운 날에는 따뜻한 옷을 충분히 입으시고 급격한 온도 변화는 피하세요. 추위에 노출될 때 한쪽 다리만 이상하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마지막 열두 번째는 다리 부종과 관련된 신호입니다. 특히 한쪽 다리에만 부종이 생기거나 양쪽 다리 부종의 정도가 다르다면 뇌혈관 문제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뇌에서 수분 조절에 관여하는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부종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또한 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활동량 감소도 부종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대한순환기학회 자료에 따르면 편측 다리 부종이 있는 환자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뇌혈관 이상이 발견되었다고 해요. 박순희 육십칠 세님은 왼쪽 다리에만 부종이 계속 생겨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우측 뇌혈관에 문제가 있었어요. 부종이 있을 때는 다리를 높이 올리고 휴식을 취하시되 편측성 부종이면 반드시 검사받으세요. 한쪽 다리에만 부종이 생긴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열두 가지 신호를 모두 알아두시면 뇌경색을 조기에 발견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하나라도 해당되는 증상이 있으시다면 절대 늦추지 마시고 바로 전문가와 상담받아 보세요. 이제 이런 신호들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여러분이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예방법들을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뇌경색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먼저 아침에 할 수 있는 자가 체크 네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의자에서 일어나기, 눈을 감고 서 있기, 발바닥 감각 확인하기, 걸음걸이 점검하기, 이렇게 네 가지예요. 매일 아침 화장실 가기 전에 딱 삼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의자 일어나기는 양손을 가슴에 모으고 오 초 동안 천천히 일어나는 거예요. 눈 감고 서 있기는 삼십 초 동안 균형을 유지하는 테스트고요. 단, 어지럼증을 느끼시면 즉시 중단하세요. 무리하시면 안 되거든요. 오늘 아침에 한번 해보실래요? 두 번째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혈압은 아침 기상 후 한 시간 이내와 저녁 잠들기 전에 측정하시는 게 가장 정확해요. 정상 혈압은 일만 이천팔십 이하이고 일만 사천구십 이상이면 반드시 관리가 필요합니다.
혈당은 공복 시 백 이하, 식후 두 시간 백사십 이하가 정상이에요. 측정은 일정한 시간에 하시고 반드시 기록해 두세요. 매일 혈압, 매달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체크하시길 바라요. 최근에 수치 점검해 보셨나요? 세 번째는 뇌혈관에 좋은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드시는 거예요. 오메가삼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 정어리, 참치가 대표적이죠. 호두에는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돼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혈전 형성을 막아주고요. 블루베리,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항산화 식품도 빼놓을 수 없어요. 하지만 과다 섭취보다는 꾸준히 소량씩 드시는 게 중요해요. 일주일에 두 번 생선, 하루에 호두 다섯 알, 마늘 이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무엇을 올리실 건가요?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습관 세 가지도 확실히 정리해 드릴게요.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전을 만들어서 뇌경색 위험을 다섯 배나 높여요. 과음은 혈압을 올리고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어요. 짜게 먹는 것은 혈압 상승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죠. 적당한 음주라고 하더라도 하루에 한 잔에서 두 잔 이내로 제한하세요. 나트륨 섭취는 하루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줄이시고요. 가족과 함께 금연, 절주, 저염식을 사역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혹시 지금도 담배 끊기를 고민 중이신가요? 다섯 번째는 다리 근력 운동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거예요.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다리 근력이 약할수록 뇌경색 위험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십 회, 제자리 걷기 오 분, 발목 돌리기 좌우 각각 십 회씩이면 충분해요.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 계단 오르기 같은 유산소 운동도 병행하시고요. 오늘 몇 분이나 걸어보실 계획이신가요? 여섯 번째로 충분한 수분 섭취도 빼놓을 수 없어요. 하루에 물을 여덟 잔 이상 드셔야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잠들기 전에 물 한 잔은 꼭 드세요. 탈수가 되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관이 막힐 위험이 높아지거든요. 커피나 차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수분 섭취량에 포함하지 마시고 순수한 물로만 계산하세요. 소변 색깔이 연한 노란색이면 수분 섭취가 적당하다는 신호예요. 어제 물을 몇 잔이나 드셨나요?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예요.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수축시켜서 뇌경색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명상은 하루 십 분씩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호흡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요가는 간단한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시고 깊은 호흡은 사 초 들이마시고 사 초 참고 사 초 내쉬는 것을 반복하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산책하는 것도 도움이 되죠. 웃음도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이니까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보시는 것도 좋아요. 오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뭘 해보실 건가요? 여덟 번째로 충분한 수면도 정말 중요해요. 하루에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은 주무셔야 뇌혈관이 제대로 회복됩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시청을 피하시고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맞춰주세요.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시거나 가벼운 독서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수면 시간이 육 시간 이하거나 구 시간 이상이면 뇌경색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몇 시에 주무시고 몇 시에 일어나세요? 아홉 번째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섯 개월에 한 번씩은 뇌혈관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경동맥 초음파, 뇌 엠알아이, 혈액검사가 기본이고요. 특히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삼 개월마다 받으시길 바라요. 증상이 없어도 예방 차원에서 받는 검진이 정말 중요해요. 마지막 검진이 언제였는지 기억하세요? 열 번째는 혈관 마사지 기법을 익히는 거예요. 목 양쪽 경동맥 부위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 주시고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다리를 쓸어 올려주세요. 하지만 너무 강하게 누르면 안 되고 혈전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 가볍게만 해주세요. 손목과 발목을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오 분씩만 투자하셔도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지금 당장 발목 돌리기부터 해보실래요? 열한 번째로 응급상황 대처법도 미리 알아두셔야 해요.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골든타임 세 시간 이내에 치료받으면 후유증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응급실 연락처와 복용 중인 약물 목록을 냉장고에 붙여두시고 가족들도 증상을 알 수 있도록 교육해주세요. 뇌경색은 빠른 대처가 생명이에요. 응급 연락처를 휴대폰에 저장해 두셨나요? 열두 번째는 가족이 할 수 있는 체크법도 중요해요. 가족들이 매일 걸음걸이를 관찰하고 말할 때 발음이 어눌하지 않은지 확인해달라고 부탁하세요. 한쪽 팔다리의 힘이 약해지지 않는지, 표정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지도 체크 포인트예요. 정기적으로 가족과 함께 간단한 건강 체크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가족의 관심과 도움이 조기 발견에 정말 큰 역할을 해요. 가족들과 건강 이야기를 자주 나누시나요? 열세 번째로 계절별 관리법도 알아두세요. 겨울에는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를 피하고 충분히 보온하세요. 여름에는 탈수 방지를 위해 수분 섭취를 늘리고 에어컨 바람을 직접 맞지 마세요.
봄과 가을은 일교차가 크니까 옷을 여러 겹 입어서 체온 조절에 신경 쓰시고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혈압이 변할 수 있으니 더 자주 측정해 보세요. 요즘 같은 날씨에는 어떻게 건강 관리하고 계세요? 열네 번째는 목욕과 샤워 시 주의점이에요. 물이 너무 뜨거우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고 갑자기 차가운 곳으로 나가면 혈관이 수축해서 위험할 수 있어요. 물 온도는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정도로 맞추시고 목욕 시간은 십오 분 이내로 제한하세요. 사우나나 찜질방도 비슷한 주의가 필요해요. 목욕 전후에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시고요. 평소 몇 도 물로 샤워하시나요? 마지막 열다섯 번째로 신발과 옷차림 선택도 중요해요. 굽이 높은 신발이나 꽉 끼는 옷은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어요. 편안한 운동화나 쿠션이 좋은 신발을 신으시고 옷은 조금 여유 있게 입으세요. 양말도 너무 꽉 조이지 않는 걸로 선택하시고 탄력 있는 소재가 좋아요. 특히 다리 부종이 있으신 분들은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어떤 신발을 가장 자주 신으세요? 이제 오늘 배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워보시고 차근차근 건강한 뇌혈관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다음에는 오늘 배운 내용들을 어떻게 일상에 적용할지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다리에서 나타나는 뇌경색의 전조 신호와 구체적인 예방법을 상세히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나이 탓으로 넘기시지만 사실은 뇌가 보내는 마지막 에스오에스 신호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평생 반신마비로 고생하시거나 언어 장애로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어요. 가족들에게 짐이 되고 본인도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죠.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떨까요? 팔십 세, 구십 세가 되어도 건강하게 걸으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여행도 다니시고 취미 생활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어요. 이 두 가지의 차이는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작은 신호들을 얼마나 빨리 알아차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한쪽 다리만 저리는 증상, 다리를 끌며 걷는 모습, 불안정한 걸음걸이, 자꾸 걸려 넘어지는 일, 한쪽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는 느낌, 다리 떨림, 그리고 감각 이상까지 그 일곱 가지 신호만 정확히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아침 자가 체크 네 가지, 혈압과 혈당과 콜레스테롤 관리, 뇌혈관에 좋은 음식 섭취, 나쁜 습관 끊기, 다리 근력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 스트레스 관리, 좋은 수면, 정기적인 건강검진까지 이 아홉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되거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린다면 내일 아침 눈 뜨자마자 의자 일어나기 테스트를 꼭 해보시라는 겁니다.
양쪽 다리의 힘을 비교해 보시고 한쪽이 유독 약하다면 바로 검사받으세요. 이 단 일 분의 테스트가 여러분의 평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확신하게 된 한 가지는 뇌경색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라는 점이에요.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니라 우리 몸이 미리 신호를 보내는 병이거든요. 그 신호만 정확히 알아차리면 되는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와 직접 연결되는 보행 습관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과 함께 연결해서 보시면 뇌 건강 관리의 완벽한 가이드가 될 거예요. 꼭 이어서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리에 나타나는 일곱 가지 신호 중에서 여러분이나 가족분들이 경험하신 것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모두 함께 건강을 지켜나가요.